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칠 일 오늘 사람들이 아파요 전도지를 들고 병원에 들렸습니다. 호스피스 병동과 수술실 앞에 있는 기도실에 전단지를 놓고 왔습니다. 이 전도지를 놓고 왔습니다. 하나님, 전단지를 놓고 오는데 마음이 너무 뭉클합니다. 아픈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. 이 사람들이 아파요 전도지를 읽으면서 선포기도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전도지를 놓고 오면서 호스피스 병동에서는 한 영혼 한 영혼마다 천국으로 인도되는 생명책에 기록되는 역사가 일어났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전도지를 놓고 왔습니다. 발걸음은 너무나도 가볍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 사람들이 아파요 이 전도지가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데에 쓰임받는 놀라운 역사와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바라크.